여러분, 바쁜 일상 속에서 제품을 판매하고 관리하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. 예를 들어 라벨을 수동으로 부착하는 과정은 지겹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불편한 작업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의 최신 제품 고속 라벨 부착 기계가 등장했습니다. 이 강력한 도구를 통해 여러분의 일상을 손쉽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 고속 라벨 부착 기계는 속도와 정확도를 모두 갖춘 최고의 제품입니다. 라벨 부착 작업을 빠르고 쉽게 처리할 수 있어서 생산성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오류를 줄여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제품만의 특별한 점은 바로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라벨 사이즈 호환성입니다. 어떤 크기의 라벨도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서 여러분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켜 드릴 것입니다. 하지만 잠시만요. 이 제품은 한정 수량으로 제작되었으며 희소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여러분은 더 이상의 망설임 없이 고속 라벨 부착 기계를 구매하여 생산성을 높이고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해보세요. 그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들은 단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. 지금이야말로 여러분이 변화를 주도하고 더 나은 비즈니스 환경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때입니다. 자, 지금 당장 고속 라벨 부착 기계를 만나보세요.